안녕하세요. 제인의 영어 공부방의 제인입니다. 오늘은 영어로 인사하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요즘은 영어가 많이 보편화돼서 영어를 유창하게 하지 못해도 영어로 인사 정도는 누구나 하는 것 같지만 또 막상 외국인을 만나면 생각대로 잘 안 나오죠. 평소에 영어로 한 가지 자주 쓰는 인사말을 정해서 한국 인사하듯이 또는 장난하듯이 반복해서 말하다 보면 갑자기 외국인을 만나거나 외국 친구를 만나게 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쉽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t's nice to see you. You too. 이 표현은 처음 만난 사람에게 쓰면 됩니다. 매일 보는 사람에게 Nice to meet you 라고 쓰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요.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만난 사람에게 쓰고 싶을 때는 Nice to meet you again 이라고 하면 되겠죠. 또 하나 조심할 것은 이 인사의 대답으로 me too를 쓰면 안 됩니다. Nice to see you가 너를 만나서 반가워 라고 생각해서 나도 반가워 라는 뜻으로 me too 라고 하면 안 됩니다. 꼭 you too 라고 하세요. Amy, good morning. Hi, Jane. Amy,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Good morning은 아주 친숙한 표현이죠. 오후에 만나면 good afternoon 또는 저녁쯤에 만나면 good evening 이라고 하면 되겠죠. 주의할 점은 저녁에 좀 늦게 만났다고 good night 이라고 인사하지 마세요. 그냥 good evening 이라고 인사하세요. 또 how are you? 또 친숙한 표현이죠. 저희가 학교 다닐 때 how are you? 하고 물어보면 fine, thanks, and you? 라고 대답하라고 배웠었죠.
How are you? 라고 말할 때 묻는 사람은 How are you? 처럼 아래에 강세를 주고 대답하는 사람은 I'm good. How are you? 라고 you 부분에 강세를 주세요. How's it going? Not bad. How about you? How are you doing? Pretty good. Thanks. You? How's it going? 도 많이 쓰이는 인사말입니다. 그럼 not bad 하고 상대방에게도 How about you? 넌 어때? 라고 물어봐 주세요. How about you? 라고 묻는 게 힘들면 그냥 you? 하면서 끝을 올려서 물어보면 됩니다. How are you doing? 도 정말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How are you doing? 이라고 말할 때 doing에 응 발음을 빼고 doing처럼 발음하세요. 회화에서는 좀 부드럽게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pretty good 이라고 대답하고 감사하다고 보통 말하고 그냥 you? 라고 끝을 올려서 말하면 됩니다. 또 이 말은 줄여서 how you doing? 이라고도 말합니다. Amy, what's up? Hey, what's up? Not much. Nothing. What's up? 은 가까운 사이나 친한 사이에서 많이 쓰죠. What's up? 이라고 물어봤다고 해서 자기의 근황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Hey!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조심할 것은 What's up의 대답으로 I'm good 또는 good 이라고 대답하면 안 됩니다. What's up의 대답은 not much 또는 nothing 이라고 답하고 아니면 그냥 hey 라고 대답해야 됩니다. 이 말은 what's up 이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완전 줄여서 sup 이라고도 합니다.
오늘은 영어로 인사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어느 표현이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How you doing이 좋네요. 여러분도 많이 연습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Have a nice day and see you next time.